에어컨 전기세 아끼는 방법. 요즘 에어컨 없이 여름나기 정말 힘들죠. 근데 전기요금 보면 또 한숨부터 나옵니다. 아니, 난 하루 종일 틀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혹시 모르고 전기세 줄줄 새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꿀팁 하나만 적용해도 요금 차이 확 느끼실 거예요. 첫 번째, 에어컨 필터 청소 꼭 하세요. 이 주에 한 번만 물로 싹 씻어줘도 시원한 바람이 훨씬 잘 나옵니다. 바람이 잘 안 나오면 더 세게 틀게 되고 그만큼 요금도 올라가요. 두 번째는 온도 설정. 많은 분들이 이십이 도, 이십삼 도로 낮춰놓는데요. 사실 이십육 도가 가장 적절하고 일 도만 올려도 전기세가 칠 퍼센트나 줄어든답니다. 세 번째, 선풍기랑 같이 쓰기. 에어컨 바람을 빠르게 방 안에 퍼뜨려주니까 냉방 효과는 두 배, 전기세는 절반. 그리고 이거 모르셨죠? 바로 제습 모드. 습도만 잘 잡아도 덜 덥고 전기는 덜 들어요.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전기세 아끼는 꿀팁 총 열 가지. 제목 바로 위에 있는 영상 제목 누르시면 풀 버전 영상으로 연결됩니다. 꼭 보시고 여름 전기요금 확 줄여보세요. 꾸리뚝뚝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